여기는 당구장. 뽀드롱 두 판 연속 패해부렸죠. 이번에 지면 바로 카운터로 고고싱 해야죠. 오메 오메 초구 득점 출발하는 뽀드롱. 출발은 좋은 뽀드롱. 힘 조절 살짝 아쉽죠. 초반 장타 가나요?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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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공이 득점을 막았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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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개발끈, 빤스끈, 나이론끈. 키스도 짜증 나는데 깨꼬닥 돼부렸죠. 환장하죠. 미치죠. 혈압이 상승하죠. 이러니깐 뽀드롱은 체스 형에게 이길 수 없는 거죠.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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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체스 눈 감고 칭겨. 체스 형은 알고 있죠. 대충 쳐도 승리의 여신이 알아서 뽀드롱 카운터로 보낸다는 걸. 죠. 가볍게 1득점 성공하는 뽀드롱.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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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쩐 일이죠. 이런 꿀공 오랜만에 만난 뽀드롱. 가슴이 콩닥콩닥 너무 행복한 뽀드롱. 힘 조절 봐라. 살벌하다 살벌해. 뽀드롱 뭔가 생각을 하고 샷한 것 같은데요. 과연 결과는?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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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끈 개발끈 일자공 나왔죠. 뽀드롱 이거만 극복하면 장타 나올 수 있죠? 기똥차게 친 것 같은데요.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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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아까비 돼버렸죠. 환장하죠. 체스 형도 일자공 받았죠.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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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난리죠? 체스 형 적당히 긴장 좀 하면서 쳐야죠. 체스 형 너무 대충대충 친다. 힘 조절 살벌하게 하면 2득점 가능하겠죠. 왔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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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도칼보다 얇게 비껴치기 해부렸죠. 또다시 비껴치기 하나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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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비껴치기 호로록 후루꾸 아니라 실력이어죠. 이번에는 못 칠겨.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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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쿠션으로 득점을 해부렸죠. 아니 아신발끈 개발끈 이거 뽀로꾸 같은데 3득점 연속 뽀로꾸라고 하기에는 실력인가 모르겠다 모르겠어. 4득점 성공하는 뽀드롱. 이제는 뽀드롱 실력인지 뽀로꾸인지 구별이 어렵다. 진품 명품 구별보다 어려운 뽀드롱 득점 능력. 고마무라 많이 붙다 아이가.
이번에는 득점 실패해버렸죠. 뽀드롱 한 큐에 5득점 성공했죠. 체스 형, 오늘 장타를 한번 뽑아야죠. 미어캣처럼 목을 쭉쭉 뽑아보고 있는 신체스, 득점 실패해버렸죠. 왔다매 왔다매 신발끈 개발끈 깨꼬닥 돼버렸죠. 환장하죠. 미치죠. 뽀드롱 이번 판은 뭐가 좀에 잘 된다잉. 형님들 보기에는 뽀드롱 어설프게 치는 것 같아도 뽀로꾸 30에 후루꾸 20이죠. 기똥차죠. 수지 122. 아! 칼날 같은 3쿠션 대단하죠. 뽀드롱 여기서는 허용되지만 다른 데 가면 바로 산속에서 삽질 들어 가부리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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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롱 개발끈 운도 없구나. 뽀드롱. 신체스 이번 판은 포기하는 건가요? 추격해야죠. 신체스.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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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놓치면 신체스 멘탈이 만신창이 돼버렸죠. 뽀드롱 승리 가자. 바깥쪽으로 돌려 득점하겠죠. 오메 원쿠션 쳐버렸죠. 뭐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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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뽀드롱 다음 공 배치를 생각하고 친 건가요? 수지 122 이렇게 생각하고 치면 오늘 산속에서 줄빠따 맞을 수 있죠. 왔다매 뽀드롱 오늘 예리함이 심하다. 손비겠다 손비겠어. 신체스 정신줄 잡으려 커피 뽑는 사이에 뽀드 1득점 살짝 올려버렸죠. 뽀드롱 아깝이 돼버렸죠. 그러나 점수는 돛대 돼버렸죠. 체스형에게 걸리면 피똥 쌀 때까지 맞을 수 있죠. 뭐 당구는 끝나면 반칙과 변칙 손기술 모두 용서받는 거죠. 신체스 그냥 이번에 포기한 게 확실하죠. 체력을 모으려고 하는 신체스. 부장 뽀드롱 돛대 매너 있나요? 이 정도면 돛대 매너 해야죠. 뭐요, 돛대 매너 없죠? 국룰 위반이죠? 돛대 매너 없이 바로 3쿠션 남았죠. 3쿠션은 득점하기 어려워 보이죠? 신체스 슬슬 초크칠하며 준비하죠. 뽀드롱 멋치노? 왔다리 갔다리 샷. 왔다매 왔다매 왔다매. 이거 실화가 조명호 선수도 이건 어렵다 본다.